네, 오늘은 국립중앙박물관에 왔습니다. 어, 백 년 전 독립운동가가 꿈꾼 대한민국이라는 전시를 어, 이월 이십오일까지 하네요.
야, 이거 현수막 너무 길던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 하.
음,
듣고 가시면 지도 드리고 있어요.
음?
설명 이렇게 쭉 듣고 가시면 지도 드리고 있어요.
네.
설명해 드릴 거예요.
설명, 설명 한번 해주세요.
저희가 이번에 삼일운동 백 주년 된 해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번 전시회 백 년 전 독립운동가 꿈꾼 대한민국이란 주제로 전시회를 열었는데, 그때 고려시대도 남과 북이 하나였고 이번에 아시안품, 아시안컵과 올림픽 때도 남북 단일팀의 이름이 똑같았던 거예요.
네.
그게 바로 원래 코리아 할 때 K로 쓰는데 씨오알이에이를 쓰면 코리아여가지고 저희가 그 이름으로 각 글자마다 의미를 부여해서 C는 문화대국, O는 동양평화, R은 이렇게 회복, 그리고 E는 지구평화, A는 독립운동가의 꿈 이렇게 주제를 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음. 아, 예, 예. 네. 네, 네.
먼저 문화대국을 하면은 저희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이 김구라고 생각해서 김구를 했는데, 김구가 한 말 중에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음, 음.
문화의 힘은 우리 자신을 행복하게 하고 나아가서 남에게 행복을 주기 때문이다 라는 말을 했는데, 또 한 유명한 말씀 중에 그 나는 독립된 나라에 문지기로 사는 것이 남의 나라에 높은 사람이 높은 사람으로 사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한다 라는 말씀을
네. 음, 음.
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말씀을 듣고 그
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독립, 독립된 국가에서 사는 것이 문화 대국에서 사는 것이랑 같은 맥락이다라고 생각해서 저희 단체 방크라는
음. 음, 네.
하나, 둘, 셋, 하나,
음.
단체인데 이렇게 백 년을 우리가 만들어가는 문화대국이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적으로 삼만 명의 외교대사를 이렇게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음.
파견해서
마이크 테스트 중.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아시아에서도 많이 일하고 있고 태권도,
네.
하, 하, 하.
케이팝 이런 한국 문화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음. 아, 예, 예. 잘 설명하신 것 같은데. 음.
그리고 O는 오리엔탈에서 한국의 평화, 한국의 독립뿐만이 아니라 한국의 독립은 곧 동양의 평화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이렇게 한국의 독립을 회복하고 아시아 평화를 만들어내리라라고 했던 안중근의, 안중근 독립운동가의 말씀을 이렇게 이끌어서 저희도 활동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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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동, 안중근 의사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어요, 김구랑. 그래서 저희가 사실 다른 나라의 중국이나 일본의 국민들은 정부의 말만 듣고 이렇게 인식을 갖게 되잖아요.
음. 네네.
안 좋은 인식을 갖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저희 방크가
음.
잠시 후 오후 세 시부터 국가 브랜드 전시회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백, 백오십 가지, 백 가지, 백오십 가지의 이렇게 홍보물을 만들어서
안내에 따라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백오십만 부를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퍼뜨리고 있는데,
휴대폰을 끄거나
아,
이거 설명 듣고 가시면 그중 하나 이거 드리고
진동으로 바꿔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예.
있어요. 예, 여기서 드릴게요.
네네, 음,
그리고 이게 보면은 저희가 만든 지도 중에 세계 일화라는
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 들어보세요.
지금부터 국가기관
음, 음, 음,
이게 세계는 하나의 꽃이라는
뉴스통신사 연합뉴스와
음,
말씀인데 말인데 한국인은 무궁화를 좋아하고 중국인은 매랑 매화부왕 그리고 일본인은 벚꽃을 좋아하잖아요.
사이버 외교사절단 방크가 공동 주최하는 이천십구 국가브랜드학 전시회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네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연합뉴스티비 유미정 아나운서입니다.
그것처럼 이게 한, 한 지도에 이렇게 꽃밭처럼
반갑습니다.
음,
여러 꽃을 모았을 때 하나 되는 것처럼 한국의 독립이 한국의 평화, 한국의 독립이 곧 동양의 평화를 가지고 올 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이천십구 년 올해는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이하는 아주 뜻깊은 한 해입니다. 백 년 전의 독립운동이 일본 제국주의의 강압적 통치와
네네. 아, 예. 고맙습니다.
그러시면 돼요.
총박탄에 맞서 싸웠다면 백 년이 지난
아, 여기요. 예, 예. 고맙습니다.
설명해
지금은 국제사회에서
고맙습니다. 예.
네, 세 번째, 코리아의 세 번째 파트인
대한민국을 바로 알리고자 활동하는 이십일 세기
네.
Restoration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독립운동가가 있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 다 누가 보셔도 딱
이번 이천십구 국가브랜드 전시는
음.
아실만한 윤봉길 의사님이
백 년 전
윤봉길
계시잖아요.
독립운동가가 꿈꿨던
예.
근데 윤봉길 의사님이 사실
대한민국이라는 주제로
음,
독립운동을 처음 시작한 거는 그
백 년 전 독립운동가의
음.
시골에서 했던 농촌 계몽운동이라고 해요.
꿈과 그 꿈을 이어가며 활동하는 방크 회원들,
네.
그래서 청년, 그 어떤 한 청년이 그 묘지에 있는 패들을 전부 다 빼가지고
대한민국 청소년, 청년들을 비롯하여 온 국민이 함께 만들어온 지금의
음,
아, 제발 윤봉길한테 저희 아버지의 묘를 찾아달라.
대한민국을 보여드리는 자리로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
네.
이번 전시는 오는 이십오일
굉장히 무지한 청년들의 그런 사상들을 바꿔야겠다
음,
월요일까지 계속 열릴
이런
음.
예정이오니 여러분들 많은 성원
생각으로 농촌 계몽운동을 시작하셨는데,
네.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계몽 활동이 조금씩 그 효과를 보이고 있지만 노력 하나 없이는 독립하기
그럼 오늘 개막식에 참석해주신 손님들을
음,
힘들겠다라고 생각하셔서 이제 올라오셔서 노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음.
활동을 시작하신 분이에요.
따뜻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유명하게
네.
먼저 이번 전시회를 주최하는
선생님께서 설명하신 한일 외교관에
음,
연합뉴스 내빈 소개하겠습니다.
들어가서 이제 홍커우 공원에 그
웰컴.
음.
일본 관계자들이 온다는 그런 소식을 듣고 도시락 폭탄을
네.
연합뉴스 조성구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던지러 가신 굉장히 유명한 분이시잖아요.
음,
그래서 이분이 그쪽에서 도시락 폭탄을 던지고
음,
연합뉴스
이제
음.
김진형 프로님 참석하셨습니다.
중국에서는 굉장히 그거를 인정했는데, 그 장제스
네.
이번 전시의 공동 주최를
총통이라는 사람이
음,
맡은 방크 박기태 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중국 그 많은 사람들이 해내지 못한 일을 윤봉길 청년 혼자서 해냈다라고 굉장히 감탄해서
네.
다음으로
네.
어, 임시정부에 엄청난 많은 그런 자금을 지원해 주었다고 해요.
재외동포재단 한우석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훗날 카이로 그 정상회담에
음,
국립중앙박물관
가서도 그
음.
배기동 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이 나중에 독립을 해야 한다, 신탁 통치를 당하면 안 된다, 이런 뜻을
네. 네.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 사업추진위원회
전달하게 된 그런 가장 큰 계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음,
박남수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저희가 왜 여기를 회복 코너에 넣냐면 그 이유는 윤봉길 의사님께서
네. 네.
해외문화홍보원 김태훈 원장님
네네. 예.
폭탄을 던지고 붙잡히셨을 때 하신 말이
참석하셨습니다.
네.
굉장히 인상 깊어서
예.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이기철 서울총무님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왜 폭탄을 던졌냐라고
음,
참석하셨습니다.
여쭤보니까 아, 윤봉길 의사께서는 조선과 일본이 세계
아시아발전재단 조남철
네.
지도에 같은 색깔로 돼 있다.
상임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는 바로 일본의 속국을 의미하고 일본의 속해는 나라다.
음,
외교부 국제법률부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그
네.
유기준 심의관님 참석하셨습니다.
원통해 하셔가지고 세계인에게 조선의 존재를 회복시키기 위해 노력하셨던 분이라고 합니다.
가수 김장훈님 참석하셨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 방크에서 이제 윤봉길 의사의 뜻을
한글문화연대
네.
담아 이런 활동이 이런 역사
정재헌 공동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영토, 동해, 한국 문화유산
경희대
네.
회복 활동인데 방크 청년들이
국제교육원 홍윤기 원장님
음,
직접 이메일을 보내서 이렇게
참석하셨습니다.
음, 네.
회복했다고 해요. 근데 이게 일반 대학생 같은 분들뿐만 아니라 중고등학생도 참여할 수 있는데 그
참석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음, 음,
이유가 방크 사이트에 이게
다음은 이번 이천십구
네.
영어로 번역된 게 있거든요.
국가브랜드 전시를 주최하는 연합뉴스 조성구 사장님의 인사말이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복사해다가 중간에 보면은 이제 이쪽 사이트에서 검토를 하고 이렇게 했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굉장히 그냥 아무런 사이트가 아니라 캐나다 뭐 정부 사이트, 그리고 이거는 영국의 교과서 사이트, 여기는 미국의 그 지역 사이트, 이런 사이트 같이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굉장한 유명, 굉장히 유명한 사이트에서 이게 저희 역사적으로
네네.
음, 예.
네, 이쪽에는
아, 아, 고맙습니다.
이어서 이번 전시회 명품 추천은 반크 박기태 관장님의 인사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아, 예.
어, 이분은 혼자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유관순 아닙니까?
아니에요. <laughs> 좀 닮았죠?
<laughs> 아, 처음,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다 착각하시더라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분은 이태준 의사, 어, 우리나라에서 항일운동을 하시다가
이태준, 예, 예, 아, 예.
마지막으로 이번 전시의 개막을 알리고
어, 이제 일본군한테 쫓겨서 몽골로 가셨어요.
음,
몽골에서, 몽골을 가보니까 몽골 의료 환경이 너무 열악한 거예요.
네. 아, 예.
네, 그래서 이분이 거기 몽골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치료하고 거기, 거기 몽골의 총, 총통의 주치의가 되기도 하셨어요.
음, 예.
마지막으로 이번 전시의 개막을 알리고 성공을 기대하는
그래서 그때 많은 분들을 구하셨기 때문에
네.
의미로 리본 커팅을
유명해지셔서
네.
하겠습니다.
현재 울란바토르 수도, 몽골 수도 울란바토르에는 이분의 기념비가 있고요.
안내에 따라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예.
네.
예.
지금 저희가 이분의 뜻을 기려서 세계의 문제에 대해서도 저희가 함께 배우고 저 반크에서 배우고 있습니다.
오, 예. 예. 아, 예.
네.
음.
이쪽으로 와보시면.
아, 새로운, 새로운 분 발굴하는 것 같은데, 예.
네, 이분도 계시고 이분도 처음 보셨을 거예요.
아, 어려운데. <laughs> 예.
네. 어, 이분은 이제 김교신, 네.
음, 김, 김교신 선생님이, 예.
이분은 지리 선생님이셨어요. 학교에서 지리 과목을 가르치셨는데, 어, 혹시 손기정 선수 아시죠?
음, 네.
네, 손기정 선수의 선생님이시기도 하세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네, 이분은 어, 당시에 일본군들이 한국은 중국이랑 일본 사이에 있으니까 너네는 우리의 보호를 받아야만 마땅해 라고만 말을 주장을 했었는데 이분은 이제 학생들한테 아니다, 너네 세계 지도 한번 거꾸로 돌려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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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와,
우리는 바다로도 갈 수 있고 육지로도 갈 수 있는 좋은 땅이 있다
음, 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학생들한테 너네도 세계로 나가라 라고 말씀해 주셨대요.
네. 음, 음,
그래서 지금 손기정 선수도 마라톤 하면서 이제 세계의 이름을 널리 알렸잖아요.
네, 네, 예,
저희도 그 뜻을 받아서 외국에 나가서 국보나 역사나 이런 한국 문화에 대해서 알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아, 이 상당히 젊은이들에게 많이 도움 되겠네요.
네, 저희에게 굉장히 도움되는 분이죠.
예. 네, 네. 아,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딱 부러지게 해주시니까 많이 도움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분은 이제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지막 삼일 독립선언서를 맡은 김돈이고요.
네네.
어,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한 거 아시죠?
네, 장갑 나눠주기 전에 리본은 나갈 겁니다.
이제 그거 만선하기 직전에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제 학생들이 삼일 독립선언서를 읽고 이제 다 같이 만선운동을 하러 왔고요.
네네. 음, 네. 네.
저희 단체는
음,
준비가 다 되셨으면 세 번째 순서에 맞추어 리본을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미국 독립선언서는 한국 국적에 다 실릴 만큼 되게 유명한데 우리나라는 별로 안 실려 있어요, 외국에.
하나, 둘, 셋!
음, 음,
그래서 뭐 중국어, 영어, 일본어, 아랍어, 베트남어 다양하게 해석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십오
예.
지금 세계 교육부에 알려가지고
국가공연
음,
올려달라고 같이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십오 국가공연 전시회 개막식을
그래서 지금 그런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마치겠습니다.
아, 음. 음. 여기 전부 다 역, 역할 분담이 다 돼가지고 이렇게 전부 다 있네요.
네네.
학교에서 나왔죠? 다?
단체 하면 한국을 알려서 단체 나왔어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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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으로
네. 아이, 고맙습니다. 여러 가지 이렇게 도움을 많이 드려서 고맙습니다.
네, 전시 듣고 오셨어요?
예, 예.
듣고 오셨어요?
예, 예.
이거 마치도 받으셨네요?
예, 한번 받았습니다.
엽서는 안 받으셨네요?
네, 네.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예. 예. 어, 뭐, 뭐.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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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